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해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컴활2급필기 요약 두 번째 과목 스프레드시트의 페이지 나누기부터 설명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페이지 나누기라고 이렇게 나와 있죠. 페이지 나누기 보시면요, 페이지를 나누는 거예요. 말 그대로 수동으로 페이지 나누기의 구분선은 실선이다. 그러니까 내가 수동으로 이렇게 강제로 페이지 나눌 때는요, 실선이 나오고요. 자동으로 페이지를 구분하게 되면 뭐가 된다? 파선이 된다라는 거, 이렇게 실선, 파선 구분을 해 주시고요. 자, 그 밑에 시나리오 나와 있습니다. 시나리오는 가상의 여러 가지 상황을 만들고 어떻게 결과값을 예측하는 도구가 뭐라고 그런다? 시나리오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거. 시나리오. 아시겠죠? 어떤 가상의 상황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영어 점수가 뭐 70점이고, 영어 점수가 70점, 잠시만요. 너무 펜이, 그죠? 영어 점수가 70점이고, 그 다음에 국어 점수가 70점일 때, 현재 이제 50점, 뭐 50점인데, 이게 70점 됐을 때, 70점 됐을 때, 첫 번째 상황, 가상의 상황 1번. 그때 이제 평균이 얼마가 되느냐를 알아본다는 거예요. 평균이. 알겠죠? 두 번째, 뭐 가상 2. 자, 상황 2를 만들어 가지고 예를 들어서 영어 점수가 이제 40점이 됐어요. 10점씩 내려갔어요. 예를 들어서 영어 점수 10점, 국어 점수가 몇 점, 그러면 40점 이렇게 내려갔을 때 평균이 얼마가 되느냐. 평균, 이런 것들. 자, 이런 것들을 갖다가 바로 예측해 볼 수 있는 도구가 뭐라고 그런다? 시나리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시나리오의 의미 알겠죠? 이렇게 다시 지우고. 자, 그래서 시나리오는 그 시나리오 값 변경 시에 그에 따른 시나리오 요약 보고서를 만들 수 있다. 만들어야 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시나리오 값을 변경할 때는 다시 시나리오를 만들어 줘야 한다라는 그 얘기고요. 시나리오가 뭔지 대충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아시겠죠? 자, 시나리오를 갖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나리오를 만들면 이렇게 만들어져요. 보이세요? 시나리오 요약이라고 시나리오 요약 시트가 하나 만들어지고 이렇게 보고서가 하나 만들어집니다. 현재 값이 80이고 90이다 이렇게 돼 있죠. 성적 증가, 예를 들어서 90, 100이 됐을 때 이렇게 된다는 거죠. 평균이. 성적 감소 60, 50이 됐을 때 평균이 이렇게 된다는 거. 이게 이제 시나리오예요. 시나리오 시트가 있고 여기 보시면 시나리오 시트가 있고 이 시나리오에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 값들이 변경이 된다는 얘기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변경 셀이 있죠. 변경 셀에 보시면 뭐가 돼 있다, 여러분들? 이 글씨가 나오고 있죠. 이거는 뭐다 여러분들 셀 주소에 셀에 이름이 정의되어 있기 때문에 나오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셀 이름 정의되어 있는 거 보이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셀에다가 이름을 정의하셔야지 그렇게 나온다라는 거. 만약에 이름 정의를 안 하게 되잖아요. 여러분들 이름 정의를 안 하게 되면 셀 주소가 나와요. 이 부분에. 아시겠죠? 자, 그래서 시나리오라는 게 이런 걸 만드는 거예요. 시나리오 요약 보고서가 만들어지고, 그래서 요 값을 바꿀 때는 여러분들 어떻게 다시 요약 보고서를 만들어 줘야 한다는 얘기겠고요. 자, 시나리오 이렇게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차트 있죠. 차트 시트 생성할 때 F10. 그러니까 차트 만들 때 쓰는 단축키가 F11이다라고 단축키 제가 말씀드렸듯이 우리 단축키 같은 거 잘 봐두시고 수치 같은 거, 숫자 같은 거 잘 봐두셔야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기본적으로 워크시트의 행과 열에서 숨겨진 데이터는 차트에 표시된다, 안 된다, 되지 않는다. 숨겨진 행열 표시되지 않는다라고요. 차트 제목, 가로, 세로, 축 제목, 범례, 그림 영역 등 마우스로 드래그하여 이동할 수 있다. 차트 제목이라든지 뭐 축 제목, 범례, 그림 이런 것들 이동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차트 한번 보여드리면요. 차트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차트 있죠? 차트의 이 축 제목 같은 경우 이 부분 잠시만요, 여러분들. 자, 이 부분들 이렇게 이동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보이세요? 이 그림 여기를 차트 영역이라고 얘기하고 여기 빈 부분이요. 여기 안쪽은 뭐라 그런다? 이 안쪽은 그림 영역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부분 그림 영역. 그리고 눈금선 있고 세로축 값, 가로축 이렇게 나눠져 있죠. 자, 그래서 그 말이고요. F11 행렬 숨겨져 있는 것들 보이지 않는다. 차트에 표시되지 않는다. 그 다음에 범례 그림 영역 마우스로 드래그 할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요. 세 번째로 Alt키. 자, Alt키를 누른 채로 차트의 크기를 조절하면요. 차트 크기가 셀에 맞춰 조절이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차트를 갖다가 한번 맞춰 보시면 제가 차트 크기를 한번 조절을 해 볼게요. 여기 차트의 크기를 갖다가 내가 이렇게 조절할 수 있죠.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보이시죠? 제가 Alt키를 누르면요. 이렇게 자, 셀 경계선에 딱 맞춰서 조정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보이세요? 자, 그런 말이죠. 그래서 Alt키 봐두시고. 자, 그리고 차트의 종류들 봐두시면요. 여기 밑에 차트의 종류들 쭉 나와 있죠. 좀 지우고요. 자, 원형 차트, 하나의 계열값만을 갖다 표시할 수 있는 차트다. 그 원형 계열은요, 하나의 계열값, 하나의 계열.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차트에서 보시면 계열이라는 게 뭐냐면요. 계열이 이걸 계열이라고 그러죠. 여러분들 이 밑에 보시면 이 부분 TV, 냉장고, 세탁기 있죠. 이걸 계열이라고 그래요. 계열이 몇 개 있죠? 세 개가 있는 거죠. 지금 계열이 세 개, TV, 냉장고, 세탁기. 그러니까 원형 차트는 하나의 계열에 대해서 뭐 서울, 부산, 광주, 대전, 김포 얼마만큼 비율을 차지하고 있느냐 그런 것들을 나타낼 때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의 계열만을 표시할 수 있다라는 거 이렇게 알아두시고, 자, 원형 차트의 특징이에요. 원형 차트. 자, 원형 차트 요 말 알아두시면 되겠죠. 하나의 계열값. 도넛형 차트. 자, 원형은 원 모양으로 돼 있는 거고 도넛형은 뻥 뚫려 있는 거겠죠, 여러분들. 자, 도넛형 뻥 뚫려 있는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러분들? 잠깐만요. 자, 여기서 디자인 차트 종류 변경해가지고 보시면, 자, 여기 막대형 있고, 그죠? 원형, 원 모양 요렇게 돼 있는 거, 그죠? 보이시죠? TV면 TV 이렇게 하나의 계열에 대해서. 그 다음에 보시면 여기에서 원형 차트, 이게 도넛이에요. 이렇게 뻥 뚫려 있는 거 보이세요? 이렇게 여러 개의 계열 값을 표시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지금 원형 도넛형은 여러 개의 계열 값을 표시할 수 있다. 자, 원형은 하나지만 얘는 여러 개의 계열을 표시할 수 있는 원형 차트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자, 꺾은 선형이요. 꺾은 선은 일정 기간 동안의 데이터 변화 추세를 표현한다. 자, 여기서는 중요한 말은 변화 추세. 이 꺾은 선형은요, 데이터의 어떤 변화나 추세를 나타낼 때 꺾은 선을 쓴다. 그러니까 추세선이라고 얘기해요. 꺾은 선을. 그러니까 추세선은 어떤 데이터의 추이, 변동사항을 예측할 때 쓰는 그런 선이죠. 근데 이 추세선은 꺾은 선으로, 그리고 2차원에만 가능하다라는 거 알아두시고, 2차원에서만 꺾은 선이 가능하다. 3차원 차트 원형, 도넛 방사형, 표면형 차트에는 추세선을 사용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얘네들 사용할 수 없습니다. 3차원, 원형, 도넛, 원으로 생긴 것들, 그 다음에 방사형, 그 다음에 표면형 차트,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원형으로 사용할 수 있다, 없다, 없다라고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차트 한번 보여드리면요, 여기 보이죠? 잠깐만요. 여러분들 그리기 상태에 있어가지고 표면형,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표면형, 그 다음에 분산형, 이렇게 점처럼 찍어서 나타내는 분산형, 알겠죠? 표면형, 방사형, 원형, 3차원, 그 다음에 도넛형, 이런 것들은 된다, 안 된다, 추세선 추가할 수 없다. 외워두세요. 자, 그 다음에 분산형 차트 이렇게 밑에 나와 있죠. 여러분들 분산형은요, XY 좌표를 이용하여 XY 좌표 값을 이용하여 불규칙한 간격 등을 표현한다. 자, 그래서 차트의 각각에 대한 특징들도 물어보는 문제들이 이렇게 출제가 여러 번 되었습니다. 보면 그래서 각각에 대한 특징적인 것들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불규칙한 간격 표현, 분산형, 표면형은요, 두 데이터 집합에서 최적의 조합을 찾아낼 때 쓴다. 자, 계열 겹치기라고 있는데, 계열 겹치기라는 말, 여기서 양수는 데이터 계열이 좁아진다, 음수는 데이터 계열 사이가 벌어진다. 양수하면 벌어질 것 같은데 반대예요. 좁아진다라는 거, 이 계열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차트 보이시죠? 이렇게 차트 보시면요. 자, 차트 이렇게 여기 이 막대를 계열이라고 그랬죠. 이 계열 사이를 갖다 좁히고 넓힐 때 이 계열 겹치기라는 걸 이용한다는 거예요. 자, 계열에서 오른쪽 계열 서식이라고 클릭을 해볼게요. 오른쪽에 창이 떠요. 자, 여러분 여기 이제 계열 겹치기라고 보이세요? 요거. 자, 이걸 갖다 제가 수치를 올리잖아요. 양수로. 그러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좁아져요. 보이세요? 이렇게 겹치는 거. 이게 음수일 때는 어떻게 벌어지고. 자, 이거 알아두셔야 합니다. 이 부분을 갖다가 헷갈려요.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거는 양수면 벌어질 것 같은데 아니에요. 반대예요, 여러분들. 이런 부분을 갖다가 어떻게 바꿔서 많이 내요. 헷갈리니까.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그 내용 말씀을 드리고요. 이 부분 외워두시라는 거. 자, 그래서 차트에 대해서 설명해 봤고요. 좀 지울게요. 그다음에 페이지 설정 대화 상자 이렇게 나와 있죠. 페이지 설정, 페이지 탭. 자, 페이지 설정 지난번에 한번 보여드렸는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페이지 설정이 어디에 있다? 페이지 레이아웃에서 여기 페이지 설정 옵션 단추 누를게요. 보이세요? 페이지 설정. 자, 페이지 설정에 페이지 탭, 여백 탭, 머리글, 바닥글, 차트가 있다라고. 자, 페이지 탭에서 용지 방향 알아두시고요. 가로, 세로 이렇게 바꿀 수 있는 부분이 어디다? 용지 방향. 그러니까 배율 나와 있습니다. 이 배율은 여러분들 화면의 크기 같은 거 내가 10에서 400%까지 이거 알아두시고, 요 숫자 값 10에서 400까지 용지 크기 이렇게 조절할 수 있다라는 거. 그다음에 여백. 자, 여백 나와 있죠. 위, 아래, 오른쪽 이런 여백 같은 거 지정할 수 있고요. 페이지 가운데 맞춤, 가로, 세로 가운데 맞춤을 여기서 할 수 있다라는 거. 자, 머리글, 바닥글 탭이 있고요. 머리글, 문서의 머리 위쪽에 항상 찍히게 하는 게 머리글이죠. 바닥글은 문서의 밑에 홀수, 짝수 다르게 지정할 수 있다라는 거 이렇게 봐두시고, 자, 그 다음에 차트. 자, 이렇게 돼 있고 차트 이렇게 돼 있죠. 이게 지금 차트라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 차트가 선택돼 있어서요. 잠시만요. 차트 해제하고, 그죠? 차트 해제하고, 자, 머리글 바닥글에서는 표를 삽입 못한다라는 거 이거 알아두시고요. 여백 탭 이렇게 뭐가 있는지 시트 탭 제가 아까 보여드렸죠. 여러분들이 열어서 한번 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알겠죠? 10에서 400 여백, 머리글, 바닥글. 자, 그다음에 시트 이렇게 나오고, 시트 부분에서 뭐를 할 수 있다? 인쇄 영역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특정한 부분만 인쇄하겠다. 그 다음에 인쇄 제목, 어떤 특정한 행을 갖다 반복적으로 매 페이지마다 찍겠다. 인쇄할 열, 반복적으로 찍을 열 지정할 수도 있고요. 자, 그리고 눈금선 흑백으로 간단하게 인쇄. 간단하게 인쇄는 텍스트만 인쇄하게 하겠다. 행렬 머리글, 행 머리글, 이게 열 머리글이죠. 이런 거 인쇄하고 싶을 때 메모, 우리 메모 같은 거 없이 메모를 표시하지 않겠다. 시트 끝에 또는 시트에 표시된 대로 이렇게 세 가지로 인쇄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류 표시 있죠. 셀 오류 같은 거 표시된 대로 또는 공백으로 표시 안 되게 공백으로 이렇게 표시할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래서 페이지 설정 대화 상자에서 여기에서 뭐를 하는지를 갖다 이렇게 시험에서 잘 물어봤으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열어가지고 한 번씩 확인을 해보세요.
자, 그래서 이 부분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요. 자, 이 부분이요. 그래서 페이지 미리 보기, 개체, 그림 삽입, 페이지 데이터 편집 가능, 머리글, 바닥글은, 자, 여기서 보면 페이지 나누기 미리 보기라고 있죠. 이게 뭐냐면 페이지 나누기 미리 보기요. 자, 여기 보기 가시면요. 여러분들 보기 보이시죠? 이 보기에서 기본 보기, 지금 우리가 이게 기본 보기예요. 페이지 나누기 미리 보기라고 있죠. 이렇게. 자, 페이지로 나눠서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여기 보이세요? 이렇게 점선으로 여기 1페이지, 여기 2페이지 이렇게 돼 있는 거. 그죠? 이걸 뜻하는 겁니다. 페이지 나누어서 미리 보는 거. 자, 그래서 개체, 그림이나 차트 같은 거 삽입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입력 가능하고요. 편집도 가능하고요. 머리글, 바닥글은 불가능하다. 자, 여기서 이제 내가 삽입 같은 거 다 하고 그래요. 보이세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수정도 가능하고 다 그럽니다. 근데 머리글, 바닥글 같은 거는 뭐 한다? 삽입하지 못한다라는 거. 알겠죠? 페이지 나누기 미보기. 자, 그거에 대한 설명이고요. 페이지 레이아웃이라고 그 밑에 있죠. 자, 그래서 머리글, 바닥글 안 된다는 거고, 그 옆에 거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잠깐만요. 다시 페이지 레이아웃. 자, 페이지 레이아웃은 이렇게 머리글, 바닥글이 보이는 보기 방법이에요. 이렇게 편집도 가능하고, 보이세요? 페이지 레이아웃이라고 하면 머리글, 바닥글 이렇게 추가할 수 있는 보기 방법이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인쇄 미리 보기에서 열넓이 조정하고 행 높이는 조정이 불가능하다. 페이지 레이아웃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열넓이 같은 거 이렇게 조절도, 이게 페이지 레이아웃 보기 보이시죠? 이렇게 행넓이 조정하고 머리글, 바닥글 이렇게 추가할 수 있고요. 이 페이지 레이아웃, 페이지별로 이렇게 보여주는 보기 방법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 파일에서 여기 보시면 인쇄라고 있죠. 인쇄. 그러면 여기 인쇄라고 보시면 인쇄 미리 보기로 이렇게 보입니다. 인쇄하면 페이지에 이렇게 나온다. 그죠? 그리고 요 밑에 보시면 여기 여백 표시라고 체크하면 여백을 갖다 이렇게 여기에서 인쇄 미리 보기에서 여백을 조절할 수도 있어요. 보이세요? 여백 제가 조절하는 거. 자, 여백을 갖다 이렇게 인쇄 미리 보기에서 조정이 가능합니다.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바닥글도 조절할 수 있고, 그다음에 열넓이도 여러분들 이 열넓이 자체도 조정할 수 있어요. 보이세요? 열 이렇게 조정하는 거 제가, 자, 이 열을 갖다가 뭐 한다? 조절할 수도 있다. 이렇게. 근데 알아두셔야 할 거, 행 높이는 조정이 안 됩니다. 행 높이는, 이 행의 높이는 인쇄 미리 보기에서 조정이 안 된다는 거. 자, 그거 알아두시고. 자, 그래서 인쇄 미리 보기에서 열넓이 조정 가능. 근데 행 높이는 조정이 불가능하다라는 거. 그 내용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밑에 오류 메시지라고 나와 있죠. 우리가 보면 오류 메시지들 보는데요. 그런 의미들이 있죠. 샵샵샵 하면 결과 셀의 값이 셀 넓이보다 작을 때. 그러니까 이 셀 폭이 이렇게 작을 때 이렇게 샵으로 표시돼요. 셀 넓이를 넓혀주시면 되겠죠. Name은요, 인식할 수 없는 이름 같은 거. 그러니까 내가 함수 이름 같은 거 잘못 썼어요. 뭐 이름을 잘못 썼을 때 name이라고 나온다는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N/A라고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이거는 함수나 수식에 사용할 수 없는 값, 함수나 어디 수식에다가 사용할 수 없는 값을 사용했을 때 not value, 그죠? not value다. 그래서 값 같은 걸 잘못 사용했다. 함수나 수식에 value는 잘못된 인수나 피연산자, 이런 연산자 같은 거 또는 잘못된 함수에다 넣어주는 값들을 인수라고 그러는데요. 그런 것들 이렇게 잘못 사용했을 때 value라고 나온다. 자, 이렇게 해서 오류 메시지라는 거 이렇게 받았고요. 오류 메시지도 과거에 시험으로 이렇게 나왔던 부분이니까 여러분들 쭉 봐두시고요. 자, 밑에 한번 볼까요? 틀 고정. 틀 고정은 인쇄 시 적용이 안 된다. 틀을 고정한다는 것은 뭐 한다, 여러분들? 행과 열을 고정시킨다, 이런 의미예요. 자, 한번 볼까요? 자, 여기에서 틀 고정, 이게 잠깐만요. 보기에서 기본으로 바꿀게요. 자, 내가 틀 고정을 하겠다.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좀 데이터가 많은 걸로 해봐야겠는데요. 자, 틀 고정 여기 갔다가, 자, 제가 여기에서 클릭했어요. 여러분들 2열 4행, 아니 2열 여기 2열 3행을 갖다 클릭을 했어요. 그리고 틀 고정을 해볼게요. 여기 틀 고정 보이세요? 틀 고정에 세 가지가 있어요. 틀 고정, 첫 행만 고정, 첫 열만 고정했다. 그죠? 자, 그래서 첫 행이 고정되도록 첫 열이 또는 틀 고정 이렇게 있죠. 그래서 틀 고정 딱 누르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 여기 점선이 보이세요? 여러분들 가느다랗게 점선이 여기 선택한 셀을 기준으로 왼쪽과 위쪽으로 선이 그어집니다. 이렇게. 그럼 뭐가 되냐면 이 셀을 기준으로 왼쪽, 이 왼쪽 부분 있죠. 왼쪽 부분 고정되고 이 셀을 기준으로 위쪽이 고정이 되는 거예요. 자, 제가 한번 옮겨 볼게요. 자, 어때요, 여러분들? 자, A, B, C, D 네 개의 열이 고정이 되는 거 보이세요? 자, 그죠? 제가 2열 3행에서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요 왼쪽에 이 부분이 고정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2열 3행이니까 1행, 2행이 고정이 된다는 얘기예요. 자, 내려가 볼게요. 어때요? 이렇게 고정되는 거 보이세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서 틀 고정을 갖다가 할 수 있다라는 거. 틀 고정은 특정한 행이나 열을 고정을 시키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틀 고정 취소하면 없어지고 틀 고정 이렇게 행과 열 또는 첫 행만 첫 열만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 알겠죠? 자, 틀 고정은 근데 인쇄 시에 적용이 안 된다라는 거. 자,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선택한 셀의 왼쪽과 위쪽으로 고정이 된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틀 고정. 자, 창 나누기 있습니다. 창 나누기는 구역의 확대 축소 비율은 지정하지 못한다. 이렇게 돼 있고요. 창 나누기 한번 볼까요? 창 나누기는 뭐냐면 창을 나눈다는 얘기예요. 말 그대로 화면을 나누는 거죠. 자, 여기서 보기 가서 틀 고정 있고 여기 나누기 돼 있고, 자, 여기 나누기라고 있죠, 여러분들. 이게 창 나누기예요. 여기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 이 창을 갖다 여기 보이세요? 요 셀을 기준으로 어떻게 아까랑 똑같아요. 틀고정이랑 왼쪽과 위쪽으로 화면이 이렇게 4개의 분할로 나눠진다는 거죠. 자, 보이세요? 이렇게. 그래서 자, 이렇게 그죠? 자, 이게 틀고정이에요. 제가 그래서 이렇게 보이시죠? 자, 이렇게 해서 어떻다 여러분들? 4개의 화면으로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예요. 틀고정은 그리고 아니 창 나누기는요, 이렇게 조정할 수 있어요. 마우스로 보이세요? 마우스로 조정이 가능하다는 얘기. 자, 창 나누기는 보이시죠? 이렇게. 자, 그리고 이거 조정 가능하다라는 거 이렇게 알아두시고, 그래서 우리가 문서의 내용이 좀 크다라고 했을 때 화면을 나눠서 이렇게 볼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틀 고정해서 여기서 더블 클릭하면요, 없어져요. 보이세요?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없어진다. 자, 그래서 이게 창 나누기입니다. 창 나누기. 화면을 4개로 나눈다. 자, 구역에 대해서 확대 축소 비율이 조정이 안 된다라는 것도 기억해 주시고, 선택한 셀의 왼쪽과 위쪽으로 나눠준다. 자, 그래서 이렇게 창 나누기까지 이렇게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문제를 모를 경우는 이 단어가 나오면 선택을 해라 라고 제가 이렇게 적어놨죠. 90% 이상은 답이다. 자, 매우 중요. 반드시 모든 동일한 뭐뭐만 항상. 이런 말들이 나오면 극단적인 이런 말들은요, 우리 컴퓨터 시험에서 답이 아닌 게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르면 이거 들어가 있는 거 찍어버리세요. 그래도 맞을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이 과목까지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험을 보시고 꼭 합격을 하시고요. 자, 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요, 자, 위에 이메일 있죠? 요 이메일 주소로 저한테 메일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시험 보시고 나서 항상 피드백 좀 부탁드릴게요. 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